안녕하십니까. 중국여행길라잡이 배나온 김하민족입니다. 아, 우리 듀나님께서 규주하고 계림을 가고 싶으시다고요. 어, 광저우에서 출발해서 칠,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여행을 다녀오고 싶으시다고요. 한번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주 계림, 규주 중경, 규주, 규주, 그러니까 계림, 규주, 봉황, 계림, 하노이. 아, <laughs> 글쎄요. 음, 먼저 제가 좀 뽑아놨는데, 에, 계림, 여기 보이시죠? 십이월 달이 비가 좀 들어오는데, 일월 달에는 비가 좀 많이 옵니다. 십오 일 정도 오죠, 평균. 그리고 날씨도 춥고, 계림은 강하고 산을 즐기는 건데, 아, 겨울에 가시기 좀 추워요. 그래서 계림을 제대로 즐기시려면 오월, 유월 이 장마철 피해서 칠월부터 한 시월 사이가 제일 좋습니다. 제대로 즐기시려면. 십이월 말 일월 초는 이제 비가 좀 많이 와서 추워요, 제법. 비가 오면 별로 이렇게 권하고 싶지 않아요, 겨울에는. 차라리 광동, 저기 규주를 한번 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미리 뽑아놨는데, 광주에서 귀양 가서 안수는 요 밑에 있는 저기 황가수 폭포. 근데 겨울철이라 역시 비가 좀 수량이 적어서 별로 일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여기 귀양 들려서 여기 계리, 계리 옆에 있는 뭐 저기 시장, 여기 시장전 천호묘체 보시고, 그 다음에 뭐 롱장, 총장, 이 빠사촌 뭐 이런 데 들리고, 삼강 들리고, 용승 들리고, 계림 오시면 상관없는데, 아, 이렇게 보시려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겁니다. 요것만 보시는데. 그리고 계림에서 바로 내려오시면 되고요. 광주에서 이제 고속철이 다니니까 지금은 이것도 괜찮아요. 규주를 한번 노리시던가. 규주는 뭐 사시사철 비가 와서 <laughs> 잠깐만, 규주가 있나? 규주는 좀 비가 많이 오는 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귀주는 아, 죄송합니다. 귀주는 원래 비가 많아요. 일 년 내내 비가 많아서 언제 가셔도 똑같아요. 에, 뭐 계리도 역시 뭐 이쪽 일월 달에는 괜찮아요. 비가 좀 상대적으로 좀 적게 오지만 자주 오는 편입니다. 원래 그 산악지형이라. 안순, 뭐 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 군데를 딱 보시려면 이제 귀주를 노리시는 게 좋고, 계림, 양삭 이런 데는 아마 여름철에 한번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귀주성만 노리세요. 귀주, 귀주만. 그리고 중경 보는 것, 계림을 빼고 귀주나 중경을 보시는 것도 저는 찬성합니다. 중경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중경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셔서 뭐 귀양, 준이 보시고 귀양 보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아까도 금방 말씀드렸지만 계림 양삭을 보시기에는 겨울철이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뭐 계림, 귀주, 봉황인데, 아, 자, 이렇게 보시려면 광주에서 여기 장사 보이시죠? 장사 보시고 여기 장가계 보시고 이렇게 내려오셔서 계림 보시는 게 낫고요. 봉황고성 보고 이렇게 장가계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말씀이 없으셔서 정말 여행을 하고 싶으시다면 광주에서 장사 가신 다음에 장가계 보시고 여기 봉황고성 보시고 회화에서 뭐 삼강 용승 보시고 계림 내려오셔서, 아니 뭐 계림 패스하셔도 상관없고 어차피 계림에서 광주 가는 걸 타셔야 되니까 이렇게 내려오셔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로 충분합니다. 장사, 장가계, 봉황고성, 그리고 회화에서 계림 가는 걸 타시고 뭐 이제 상강에서 내려서 용승이나 계림 이렇게 내려오셔도 충분하고요. 키워드는 장사, 장가계가 되겠죠. 봉황고성 이 세 군데. 계림을 너무 <laughs> 계림을 중심으로 하고 계신데 시기가 별로 이렇게 권하고 싶은 때는 아니에요. 뭐 계림만 보시, 양삭을 즐기시려면 여름이 좋고, 계림만 보신다면 뭐 겨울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귀주 보시고 봉황 보시는 거 요거는 조금 그 동선이 좀 꼬이는 동선이고요. 음, 중경 뭐 대족석각 보시고 중경 보시고 귀주로 해서 내려오셔도 상관없어요. 이것도 됩니다. 충분해요. 근데 이제 계림 양삭 보시기에는 조금 만봉림 마령 이거 조금 좀 아, 다 취향 문제라. <laughs> 제 개인적인 취향을 또 적응하면 안 되니까. 아, 그리고 계림 하노이 십 일 이것도 괜찮아요. 자, 광동에서 남녕 보시고 그 다음에 숭좌 거쳐서 핑상 거쳐서 하노이, 뭐 그 다음에 쪽 그 하롱베이 보시고 쪽 방 뭐였나 기억이 기억이 안 나네. 아, 방성향 요쪽으로 해서 나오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하노이에서 하롱베이 보시고 다시 들렸다가 이쪽 핑상에서 숭좌 들려서 여기 덕천폭포 요 정도쯤에 있습니다. 덕천폭포 보시고 지도에 나오려나? 한 번 더. 대신이니까 덕천폭포 한번 보여드릴, 아유, 잠깐 보이면 또 뭐 아마 이 정도쯤 있을 겁니다. 대신 저기 저기 덕천폭포. 근데 여, 겨울이라 수량이 조금 적어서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하여간 저기 광주에서 천천히 보시고 남녕 거쳐서 이쪽 숭좌 핑상 거쳐서 뭐 여기 똥땅인가 띵똥인가 <laughs> 잠깐만, 아 똥땅 <laughs> 똥땅 제 발음 이상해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똥땅 하노이 보시고 이쪽 하롱베이 즐기시고 이렇게 이쪽 방상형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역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비자가 멀티 비자인지 좀 궁금한데요. 하여간 구채구도 괜찮아요. 지금 겨울에는 성도로 이제 바로 가셔서 저기 광주에서 성도 가셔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세요. 비행기 한번 타시는 것도 괜찮아요. 겨울에 구채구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사실은. 근데 겨울철에 성도가 날씨가 워낙 그닥이라 구채구만 보시면 상관없는데 성도까지 보셔야 된다면 날씨를 조금 더 고민하셔야 돼요. 날씨가 겨울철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난방 문제 때문에 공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공기 한번 볼까요? 오늘 날씨 한번. 자, 자 성도, 아, 성도는 조금 괜찮네요. 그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사실 성도 가셔도 상관없겠네, 겨울은. 근데 이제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 일정과 경비가 한정돼 있으면 동선을 너무 길게 하시면 이제 시간 낭비가 많이 커져요. 그러니까 성도 구채구를 보시고 싶으면 중경하고 성도만, 그리고 그러니까 구채구까지 해서 일, 저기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보시는 게 좋겠죠. 됐고요. 그 다음에 뭐 귀주성을 한 달 정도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계림이 목적이 아니라 귀주를 목적으로 가셔야 되고, 구채구를 가고 싶은데 한국 패키지 기회 있을 때 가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음, 광주에서 기-, 갈만한 곳은 뭐 해남도도 괜찮아요. 겨울이면. 그 춘절 때부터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요? 그 물가가 공식적으로 몇 배씩 오르긴 하는데 춘절 전, 지금 성탄절 전후로 하면 아주 가-, 딱 좋을 때입니다. 서해남도. 그리고 광주에서 그 저가 비행기가 많이 나-, 한번 볼까요? 말 나온 김에 잠깐만요. 아, 중국에서 그 춘절 전에는 그 비수기예요. 그래서 싼 표가 많이 납니다. 특히 광주에서 해남도 싸마, 싸냐 가는 건. 한번 볼까요? 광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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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 에휴, 잘못 눌렀다. 자, 광주에서 해남도 싸냐가, 아, 여기 있군요. 십이월 이십사일로 한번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복으로, 아이고, 단거리 왕복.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일주일 정도니까 한 일월 며칠 정도로 잡고, 예, 이 정도면 되겠네. 열흘 정도 잡고 왕복표 한번 볼게요. 왕복표 비싸네. 이렇게 비싸대. 아하, 일월 이일 정도로 잡. 헉? 내가 뭘 잘못 눌렀나? <laughs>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원단이나 비싸. 잠깐만요. 이렇게 안 비싼데? 편도 한번 볼까요? 어, 의외로 비싸네. 편도는, 아, 비싸네요. 안 되겠다. 해남도는 안 되겠네. 근데 이맘때쯤이면 싼 표가 많이 나오는데 의외로 비싸네요. 아, 이건 안 되겠네. 아, 요즘 많이 바뀌었나봐요. 제가 옛날에 다닐 때는 광주에서 막 싼 표들이 많이 나왔는데 해남도 사마라서 그런가? 해구를 한번 볼게요. 해구, 아, 왜 귀향을 보고, 잠깐만요. 해구를 한번 볼까요? 하이코. 오, 비싸다. 그래, 육백 원이면 너무 비싼데. 잠깐만요.
어, 이거 잠깐만요. 십이월 한 열흘 정도 잡고 사 일, 삼 일 정도 잡으면 조금 비싼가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왕복 십만 원 정도니까 십팔만 원이니까 왕복으로 해남도 해구로 가는 거. 근데 사막 가는 게 좀 의외로 비싸네요. 아, 예, 비싼. 이건 안 돼. 너무 비싸. 해구로 가는 건 좀 그런, 싸냐로 가셔서 해남도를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지금 때라면 싸냐가 제일 좋기도 해요. 그러니까 옵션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비행기표 싼 게 나온다면 광주에서 이상하다. 이맘때쯤이면 싼데. <laughs> 하여간 그 계림을 목적으로 하지 마시고 귀주성이나 아니면 중경을, 중경 귀주를 보시거나 아니면 봉황고성을 보고 장가계를, 장가계를 보신 것 같아요. 봉황고성만 쓰신 걸 보니까. 봉황고성 보시고 귀주 보시고 장가계 보시고 뭐 이런 방법도 있고, 계림 하노이 이런 거는 별로입니다, 솔직히. <laughs> 계림 그냥 베트남에 올인하세요. 베트남을 가고 싶으면 베트남 하노이하고 하롱베이 정도 보시면, 아니면 잠깐만요. 남녕에서 오시면 하노이하고 쪽 저기 하롱베이 정도 즐기시면 아마 충분할 겁니다. 칠 박 팔 일 정도면 시간 남으시면 숭자에서 이쪽 덕천폭포 보시고 돌아오시면 되고요. 남녕 뭐 하루 이틀 보시고 돌아오시면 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충분하시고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계림 양삭은 그 겨울철에는 별로 제가 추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너무 추워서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별로고, 차라리 구채구를 한번 노려보시더거나 사천하고, 그러니까 성도하고 성도하고 중경 두 군데를 노리시고 두 군데, 그리고 구채구를 추가하시면 일주일에서 한 열흘까지 충분합니다. 딱 적당해요. 아니면 귀주를 정도할 에프엠들 한번 노리시는 것도 괜찮고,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천천히 보시고, 귀주 뭐 계리, 서강, 뭐 용강, 종강, 그 다음에 상강, 그리고 용승, 계림, 뭐 양삭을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되고, 겨울이라 조금 썰렁하긴 해요. 보고 이제 광주 내려가셔도 일주일에서 열흘까지 충분하시니까. 아니면 이제 해남도 아까 말씀드린 해구나 버스 타고 가셔도 돼요. 버스 지금도 있을 겁니다. 사냐까지 버스나 비행기는 아까 비쌌으니까 비행기는 해구로 가셔서 해구에서 뭐 기차나 버스 타고 사만하고 가셔도 되고, 택시 타고 가셔도 되고, 사냐 같은 데 즐기셔도 됩니다. 푹 쉬고 싶으시면 에, 다른 데 말고 사냐 같은 데서 해수욕도 가능하니까. 오히려 이 북쪽, 저기 베트남 북쪽은 추워서 해수욕도 못해요. 싸냐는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베트남 북부를 열흘 정도 즐기시던가 싸냐를 즐기시던가. 싸냐만 즐기기 열흘 좀 그러니까 해구에서 해남도를 아마 열흘 정도 즐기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여기 북해에서 위주도 같은 데 한번 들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남녕에서부터. 중국 사람들 잘 가기 힘든 곳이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라면 이쪽 북해에서 위주도 여기 보시거나 뭐 싸냐까지 해서 보시거나 아니면 해구하고 싸냐만 보시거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데 계림하고 양삭을 키워드로 하지 마세요. 겨울철에는 별로 즐기기 좀 그렇습니다. 다음 기회에 한번 즐기시고, 오히려 귀주 같은데 가기 힘든데 아니면 구채구 같은데 한번 노려보세요. 봉황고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장가계 뭐 이런 데 포함해서 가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은 좀 이쪽 뭐 하문 뭐 이런 데로 해서 한번 하문 여기 그 고량이 구랑서 고랑서 꾸량이 뭐 저기 뭐야 객가토루 용암에 있는 거, 영정 이쪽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천주 뭐 이런데 복주 이런 데 보고 돌아오셔도 일주일 열흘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도 쉽게 가기 힘든 곳이라 열흘 정도 시간이 있다면 가고 싶은 옵션은 귀주를 노리시거나 아니면 성도 중경 구채구를 노리시거나 아니면 이쪽, 이쪽을 노리시거나 복주, 천주, 하문 요 정도면 일주일에서 열흘 충분합니다. 아니면 이 베트남 북부를 올인하시거나 아니면 이쪽 싸냐를 올인하시거나 해남도를 올인하시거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계림하고 양삭을 키, 그러니까 키포인트로 하지 마세요. 여기는 겨울철에 즐기기엔 좀 그렇습니다. 여름에 즐기면 백 퍼센트고 겨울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못 즐겨요. 왜냐면 물을 많이 만져야 되는 곳이라. <laughs> 겨울철에는 비도 많이 오고 춥고 난방도 좀 그렇고, 난방이야 뭐 비싼 데 가면 괜찮으니까 상관없겠지만 그 저기 리장 투어나 이쪽 옥룡 저 위룡호 같은 데 보시려면은 날씨가 좀 따뜻한 게 좋습니다. 수량도 적고 그래서 에, 제가 권하고 싶은 건 요거 귀주를 올인하신 건 괜찮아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귀주. 그리고 이쪽 구채구 성도 중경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 복건성부터 해서 쪽 남쪽 쭉 훑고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뭐 잘못 만졌다. 그 다음에 해남도를 보시거나 저기 베트남 북부를 보시거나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공부는 많이 하셨는데 에, 예산이 정부 얼마인지를 말씀을 좀 <laughs> 해주시는 게 좋은데, 아 하나 더 추가자면 이쪽 아 곤명까지 가는 건 좀 뭔가 지금 음, 곤명은 뭐 다음 기회에, 지금 상태에서는 뭐 귀주 같은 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시간 이상 거래된 산은 뭐 남쪽 지형이 별로 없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좀 더 고민하시고 며칠 안 남았지만, 아 다음 주네요. 아이고 며칠이라고 해봐야. 아니, 좀 더 고민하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좀 본글에서 좀 올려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국여행길라잡이 배낭원 김하민정이었습니다.